로켓 비행사 트리스카 플레이하겠습니다. 제트포스 요원 십사 호, 네, 지금 물결이 높아서 준비 상태로 들어오고요. 그리고 제트 입자 투석기 엠버 하나 없고요. 그리고 제트선 블래스터, 제트포스 요원으로 낡은 에가드를 공격하겠습니다. 그리고 업그레이드 효과로 전투 네 덱에서 업그레이드 하나 찾아 내 손에 듭니다. 네 덱을 썼, 썩습니다. 가져오는 건 제트 파장 방출기 가져오겠습니다. 지금 바로 달아서 엠버 하나 받겠습니다.
전능 문어 플레이하겠습니다. 플레이하면 덱 맨 위 카드 여덟 장을 먼저 버리겠습니다. 그 뒤에 버림더미에 놓인 촉수를 하나하나 플레이를 하겠습니다. 한 장, 두 장. 이렇게 문어가 여기 있고 촉수 두 장을 여기다 이렇게 플레이를 하겠습니다. 일단 촉수 한 장 더 플레이하겠습니다.
일단 제트포스 요원으로 공격을 어, 전, 그 촉수 중앙에 있는 애 공격하겠습니다. 촉수 세 개가 죽습니다.
네, 한 번에 다 파괴하겠습니다.
제트포스 십사 호 능력으로 엠버 세 개를 얻습니다. 그리고 전투에 사용했기 때문에 그 덱에서 업그레이드를 하나 찾아서 올리겠습니다. 가져오는 건 엠버 흡입기 가져오겠습니다. 네, 엠버 흡입기는 저기 제트포스에 달아놓겠습니다.
그리고 중이 크루카르에게 집정관의 빛을 장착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번 더 집정관의 빛 한 번 더 사용해서 공격력이 두 개니까 이씩 오르고요.
네.
또 이거의 효과로 인해서 공격력이 이씩 올라서 공격력 사와 방어력 사가 올라갑니다. 그리고 중이 크루카르에게 장난꾸러기 요정의 방식 업그레이드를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삼에 삼에 삼을 얻기 때문에 공격력이 이 오르고요. 방어력이 이 오릅니다.
네.
어, 제가 토큰이 지금 다 쓴 것 같아서 피해 토큰으로 대처해서 올려도 되겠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어, 저는 이번에 스타의 얼라이언스 선택할 거고요. 대연합 의제를 발동하겠습니다.
아,
세역별로 각 생명체를 선택하고요. 선택하지 않은 생명체는 각 파괴합니다.
아, 망했다. 너무 센 거 맞다. 일단 Untamed 하겠습니다. 저는 일단 여명의 주술사, 그 갖고 온 카드가 <laughs> 여명의 주술사여서 이 플레이를 해서 늙은 곰탱이.
저는 그 여섯 개로 키가 만들어지고요.
네. 아, 너무 많다.
저는 이번에 스타 얼라이언스 선택할 겁니다. 대연합,
네.
대, 대연합의회, 나머지는 다 파괴가 됩니다.
아, 네. 와, 내 곰탱이. 내 곰탱이 너무 좋아. 끝났습니다. 저 그 체크가 됐습니다.
이번에 스타 얼라이언스 선택할 거고요. 로켓 비행사 트리스카, 주니 발라드, 내가 물결이 높다면 상대방은 다음 차에 어, 열쇠 만드는 수량이 플러스 삼이 됩니다.
<laughs> 저는 일단 키를 하나 만들었어. 이걸 아홉, 아홉. 크라시오사우루스인데요. 이건 플레이할 때 아무 플레이어들에게 엠버 저장소에서 합계 십 엠버를 포획을 합니다. 주님의 엠버 일곱, 여섯 개인가요? 제 거 엠버를 해서 다 포획을 할게요. 근데 그 엠버가 열 개가 안 되면 크라시오사우루스는 제거되고 끝납니다.
그러면 다시 돌아오나요?
네, 그러면 일곱 개로 돌아가시는 거예요. <laughs> 제 것도 하나 들어갔기 때문에 일곱 개가
어, 네네. 네.
네, 턴을 종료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laughs>
키 만드시고 끝이. 네, 제가 졌습니다.
예, 키 만들고 끝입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아, 너무 어렵다.
와, 긴장했다.
덱이 엄청 강하시네요. 그러게요.
그래도 이겼다.
어, 축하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재밌었습니다.
네, 저도 재밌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